이번 시간에는 증권투자론 5주차 증권거래제도에 대한 문제중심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그 증권거래제도에 대해서 묻는 건데요. 월요일에 2만 원에 50주를 매수 주문했더니 체결이 됐대요. 그 100만 원의 거래대금이죠. 그렇죠? 100만 원. 현재 계좌에는 60만 원이 있답니다. 위탁증거금률은 40%다. 그럼 다음 중 옳은 게 뭐냐? 하는 거죠. 그 보통 거래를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거래. 그 보통 거래는 3일째에 가서 대금을 다 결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주문할 당시에는 거래 대금의 40%만 있으면 되고, 그러면은 일단 어느 날을 해야 되냐? 월요일이라고 그랬으니까 별다른 얘기 없으니까 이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다 그 공휴일이 아닌 거죠. 그래서 월요일이 여기면은 화, 수, 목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요게 오늘이고 요게 첫 번째 날이에요. 요게 두 번째 날, 요게 세 번째고. 그러니까 실제로는 내일 모레인 거죠. 요게 하나, 둘, 셋이 아니에요. 목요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때에 주문이 체결이 됐으면은 요때에 결제가 다 끝나야 돼요. 그런데 증거금률이 40%래요. 그러면 내가 100만 원, 요거 2만 원에 50주니까 100만 원이죠. 100만 원에 40%인 40만 원을 갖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40만 원을 갖고 있고 이때 60만 원을 추가해서 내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계좌에 월요일 날 계좌에 60만 원이 있대잖아요. 그러니까 60만 원이 여기 있는 거고 60만 원이 40만 원이 아니고 40만 원 이상이 있으면 되는 거니까 60만 원은 됐어요. 그러면 이때 가서 60만 원 넣을 필요 없죠. 40만 원만 넣으면 되죠. 40만 원. 그렇죠? 그래서 수요일까지 가서 40만 원을 추가 입금해야 된다. 그러면은 보통 거래가 결제가 된 거죠. 다음 중 1인 매매가 가능한 상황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1인 매매가 항상 가능한 건 아니라고 했죠. 그럼 1년 이내의 기간으로 약정을 해야 되고, 또 5종목 이하로만 해야 되고, 또 뭐 이거 말고도 몇 가지가 있는데, 요런 조건을 다 충족을 했다고 해도 내가 1억 원을 넣어놨다 이거예요. 그럼 1억 원을 네 맘대로 해라 이러는 게 아니에요. 그 고객이 반드시 유가증권의 종류, 그러니까 주식이냐 채권이냐, 또 채권이면은 채권 안에서도 어느 회사 채, 또 주식이라고 해도 어느 회사 주식 해서 종목까지는 고객이 정해놔야 돼요. 그러면은 증권회사는 그 1억 원의 돈을 가지고 삼성전자를 정해놨다. 그러면 삼성전자를 뭐 5만 원에 오늘 그 100주를 사고 내일 올랐어 6만 원이 됐다. 그러면 이때 또 300주를 사고 이런 식으로 그 1억 원을 자유롭게 이제 운영을 해나가는 거죠. 그렇게 해나가는 것이 바로 1인 매매니까 고객이 반드시 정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요거죠. 종목. 그러니까 수량과 가격, 시기는 일임 사항이 됩니다. 세 번째, 가격 체결의 원칙을 설명한 거예요. 옳지 않은 거를 말해버려요. 먼저 접수된 주문이 우선 체결된다. 그렇죠? 이게 뭐죠? 시간 우선의 원칙이에요. 먼저 접수된 주문이 나중에 접수된 것보다 우선적으로 체결된다. 두 번째, 수량이 많은 주문이 우선 체결된다. 그러니까 10주 주문한 사람보다 100주 주문한 사람께 먼저 체결이 되는 거예요. 그게 수량 우선의 원칙입니다. 위탁 매매를 자기 매매보다 우선 체결한다. 증권회사는 고객이 맡긴 위탁 매매를 먼저 체결하고 자기 거는 나중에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낮은 가격의 주문이 우선 체결된다. 가격 우선의 원칙인데 가격 우선의 원칙이 반드시 이건 아니에요. 그렇죠? 낮은 가격의 팔자 주문이 먼저 체결이 되는 거고 사자 주문의 경우에는 높은 가격의 주문이 먼저 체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가격 우선의 원칙은 사자 주문이냐 팔자 주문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문의 내용을 고려해서 판단을 해야 된다.
동시호가 제도에서는 다음 중 어떤 원칙이 무시되는 것인가? 동시호가 제도라는 게 바로 뭐예요? 여러 시간에 걸쳐서 들어와도 다 똑같은 시간에 주문한 걸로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9시부터 거래가 시작이 돼서 3시 반까지 거래를 한다 이거예요. 그럼 9시 이전에 8시 5분에 들어온 주문, 8시 반에 들어온 주문, 8시 59분에 들어온 주문, 이런 거는 다 합쳐서 그냥 이때 들어온 걸로 본다 이거예요. 그게 동시호가 제도죠. 요때도 3시 30분에 끝난다고 하면은 3시 15분부터는 거래를 동시호가 제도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3시 15분부터 16분에 낸 사람, 17분에 낸 사람, 29분에 낸 사람, 이런 거를 다 합쳐서 딱 30분에 낸 걸로 간주해서 거래를 체결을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이 바로 동시호가 제도죠. 그러니까 여기에 동시호가 제도, 여기에 동시호가 제도, 여기에는 이제 경쟁 매매 제도로 해가지고 하루 종일 주가가 오르내리다가 이제 이렇게 끝나는 거죠. 동시호가 제도. 문제 5번은 한국과 미국의 경우 주가 급변으로 인한 혼란을 막기 위해서 운영되고 있는 제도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가 크게 급등 급락을 하게 되면은 누가 손해를 봐요? 선의의 개인 투자자들이 손해를 봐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주가가 너무 급격히 변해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손해보지 않도록 이렇게 좀 막아주는데, 그 제도로 가격 제한폭 제도하고 거래 중단 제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시장이 워낙 크니까 작전 세력이 주가를 움직이기가 어려워요. 우리나라도 삼성전자나 현대차, LG화학, 또 SK텔레콤 이런 데는 그렇게 가격을 마음대로 작전 세력들이 조작을 못해요. 근데 이제 코스닥에 있는 조그만 종목들은 그런 작전 세력들의 주가 조작이 좀 가능하죠. 그러니까 가격 제한폭 제도와 거래 중단 제도를 운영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가격 제한폭 제도만 운영을 했었어요. 옛날에 초기에는. 그러다가 거래 중단 제도를 추가를 했어요. 미국은 가격 제한폭 제도라는 게 없어요. 그냥 마음대로 어떤 때는 뭐 20% 올라가기도 하고 50% 올라가기도 하고 80% 떨어지기도 하고 막 이렇습니다. 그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도 그게 시장에서 그 종목의 공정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가격에 대해서는 그 규제를 안 하고 차라리 거래를 딱 중단을 시켜서 투자자들이 너무 분위기에 휩쓸려 가지고 추격 매수나 추격 매도 이런 거를 하지 않도록 좀 흥분을 시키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그게 이제 거래 중단 제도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은 가격 제한폭 제도, 미국은 거래 중단 제도. 우린 가격 제한폭 제도도 있잖아요. 한국 거래 중단 제도, 미국은 가격 제한. 두 나라 모두 가격 제한폭 제도. 다 여긴 답이 없네요. 그렇죠? 바로 4번이 되겠네요. 4번. 다음 중 주가 변동이 더 클 때 적용되는 제도. 그러니까 거래 중단 제도네요. 그렇죠? 둘 다 다음의 거래 중단 제도 중에서 그 주가 변동이 더 클 때 적용되는 거래 중단 제도는 뭐냐? 하는 건데, 사이드카는 그 선물 시장의 가격이, 그러니까 여기에 현물 시장이 있고요. 그러니까 주식 시장을 삼성전자 뭐 이런 걸 사고 파는 걸 현물 시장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에 선물 시장이 있습니다. 선물 시장. 선물 시장은 파생상품 시장인데 요것과 요것이 서로 연관이 있어요. 그런데 사이드카는 요 선물 시장이 5%인가? 뭐 요 정도의 움직임이 있을 때에 이 거래를 중단하는 게 아니고 선물과 현물을 연계시키는 거래, 프로그램 매매라고 있는데 그거를 중단시키는 게 사이드카예요. 서킷 브레이커는 10%가 현물 시장의 그 가격 변동이 크게 나타났을 경우 아예 다 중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서킷 브레이커가 훨씬 더 주가 변동이 클 때 적용되는 제도죠.
우리나라의 유가증권 시장의 증권거래세는 얼마냐? 우리나라에서 그 주식을 살 때는, 살 때와 팔 때 이렇게 두 개로 나누면은, 살 때는 거래세가 없어요. 증권거래세가 없습니다. 수수료만 있어요. 수수료. 수수료가 주문서를 작성해서 증권회사에다가 제출하는 거는 0.5%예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거래 안 하잖아요. 다 인터넷으로 하니까 더 싸죠. 그래서 살 때는 토탈 0.5%만, 거래대금의 0.5%만 세금을 냅니다. 비용을 냅니다. 그런데 팔 때는 여기에 0.5%고 여기에 거래세를 내요. 근데 거래세는 0.1%로 내렸어요. 옛날에는 2018년 이전에는 0.15%였습니다. 여기에 농어촌세 0.15%가 추가해서 두 개 합쳐서 0.3%를 냈어요. 그런데 요게 0.1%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0.15%에서 요 두 개가 0.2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0.25%로 바뀌었어요. 그럼 두 개 합치면은 0.75%가 됐죠. 지금은 이래요. 뭐 앞으로 또 변할지 모르겠는데 2020년 현재로는 이렇습니다. 위탁 수수료는 얼마냐? 위탁 수수료는 그 증권회사 매장에 가서 그 주문서를 작성해서 증권회사 영업직원에게 줘서 처리를 하면은 0.5%예요. 근데 요즘 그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인터넷으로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증권회사들이 서로 경쟁을 해요. 그래서 신생증권회사 같은 경우는 위탁 수수료를 아예 안 받기도 하는 데도 있어요. 일정 기간 동안. 그러니까 증권사마다 다른 거죠, 지금은. 경쟁적 환경이 조성되고 또 거래를 할 수 있는, 주문을 낼 수 있는 방법이 그 여러 경로가 있다 보니까 다 제각기 다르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중 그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나는 거래는 뭐냐 이거예요. 그래서 신용매수, 공매도. 레버리지 효과는 그 손익이 확대돼서 나타나는 효과예요. 손실도 더 커지고 이익도 더 커지는 효과. 그거는 다 빌리는 데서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빌려서 가격이 오르면은 이익이 훨씬 더 커지는 거고, 그렇지 않고 빌려서 했는데 가격이 떨어지면은 가격 떨어지는 폭보다 훨씬 더 크게 손실을 보게 되는 거죠. 여기에 신용 매수는 돈을 빌려주는 거고, 공매도는 주식을 빌려주는 거예요. 둘 다 다 빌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 그 손익 확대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손익 확대 효과가. 그리고 레버리지 효과는 그 손익 확대 효과지만 이거와 이제 반대되는, 레버리지 효과와 손익 확대 효과가 같은 말이에요. 근데 이거와 반대되는 개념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나중에 공부할 기회가 있겠는데, 그걸 헤지 효과라고 합니다. 헤지 효과. HDG effect, 헤지 효과. 헤지 효과는 그 어떤 가격 변동이나 이런 것으로 해서 손실이 나지 않게 막아놓는 거, 그걸 헤지 효과라고 그래요. 그래서 헤지 효과는 헤지에서 헤지는 울타리라는 뜻입니다. 울타리. 그래서 울타리를 쳐서 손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게 헤지 효과고, 레버리지 효과는 지렛대 효과라고 그랬죠. 지렛대를 이용해서 손익이 더 크게 변동되도록 만드는 효과를 바로 레버리지 효과라고 해요. 다음 중 담보 유지 비용을 옳게 산출한 거는 뭐냐 이거예요. 담보 유지 비용. 내가 가지고 돈을 빌려서 산 주식이 200만 원인데 내가 빌리기를 100만 원을 빌렸다. 그러면은 담보 유지 비용은 얼마냐? 빌린 돈의 170%, 그 담보 유지 비율도 좀 달라지는데 170% 하면 이게 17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산 주식이 200만 원이어도 170만 원 미만으로 내려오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마진콜이 온다고요.
그러니까 담보 유지 비용은 만약에 이게 이제 200만 원에서 주가가 떨어져서 160만 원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10만 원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10만 원을 추가 보증금으로 내라고 연락이 와요. 그거를 못 메꾸면은 이제 아예 주식을 증권회사가 팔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 매입액의 담보유지 비율이 아니라 빌린 돈의 담보유지 비율을 곱해야 담보유지 비용이 나온다. 빌린 돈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 이게. 증시 활성화를 위한 방법을 모두 고르면 어떻게 되냐? 신용거래 보증금률을 높인다. 담보유지 비율, 신용거래 보증금률을 높인다, 낮춘다. 담보유지 비율을 높인다, 낮춘다. 신용거래 보증금률은 그 뭐예요? 그러니까 내가 100만 원을 빌리는데 100만 원을 빌리는데 신용거래 보증금률이 60%다 라고 하면은 60만 원은 있어야 그 100만 원을 빌릴 수 있다는 게 된 거죠. 그러면은 신용거래, 그러면 이제 100만 원치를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신용거래 보증금률을 낮추면은 예를 들어 50%로 하면은 60만 원을 갖고 있는 사람이 100만 원을 주문하는 게 아니라 120만 원까지 주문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용거래 보증금률을 낮추는 게 좋은 거죠. 또 담보유지 비율은 아까 얘기했듯이 200만 원을 샀는데 100만 원이 빌린 돈이다. 그러면 이것의 170%다 라고 하면은 이게 200만 원이 170만 원으로만 내려오면 30%만 30% 뭐예요? 15%만 떨어져도 팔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거래가 제약을 받잖아요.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 140%로 한다. 그럼 이게 140만 원. 그러니까 이게 주가가 더 떨어져서 한 30% 떨어져도 그 주식을 사고 팔 수가 있는 거죠, 이 사람이. 그러니까 거래 담보 유지 비율도 낮추는 게 거래를 좀 더 활성화시킬 수 있게 됐네요. 그러니까 증거금률이나 그 유지 비율, 보증금률 이런 것을 조정을 해서 증시를 관리하는 거, 이게 이제 전면적 규제고, 개별 종목에 대해서 하는 것은 이제 개별적 규제가 되는 거, 그런 겁니다. 지금까지 해서 그 문제중심 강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증권거래제도에 대한 설명을 이것으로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